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평을 들으시고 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불평하는 이스라엘을 악한 세대라고 하시면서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게 오직 믿음으로 온전히 따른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지 않고 불순종한 세대에게는 심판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원망하는 말소리를 들으시고 진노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장막 속에서 말한 원망의 소리를 다 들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원망하는 말들을 다 듣고 계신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합니까? 민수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고백한 그대로 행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평의 말보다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한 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언어가 긍정적인 언어, 믿음의 언어로 바뀌길 기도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방향을 돌려 약속의 땅이 아닌 홍해의 길을 따라 광야로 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를 가지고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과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이 절을 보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하나님은 분명히 이방 민족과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사십삼 절 말씀을 이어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갔다고 하는데 이 말은 아주 교만하게 산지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말씀을 다시 정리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을 취하라고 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대해 원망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광야로 가라고 했지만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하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명령을 거역하며 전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순종을 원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계속 자기 생각을 가지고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맞섰습니다. 하나님이 순종을 요구할 때 이스라엘은 불순종으로 응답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처참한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는 불순종의 대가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또한 우리가 잘 아는 사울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또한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반대로 성경을 보면 순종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항상 순종의 결과는 하나님의 은혜와 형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내 경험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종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순종의 결과는 항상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순종은 어렵지만 순종의 결과는 항상 하나님의 형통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또한 불순종의 사람이 아닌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